네. 오셔야 저거 뭐 찍어달라 아니 찍어달라 그래 <laughs> 됐어요 페이에 저기 있었어 하나 둘셋 됐습니다 사람도 없네 응? 사람도 없고네 우르레우와우 우와. 크레이트 우와. 내 팔보다 더 좋은데요? 네. <laughs> 우와. 우. 우. 우와. 우와. <laughs> 우와. 이건 내 팔의 몇배 되는 호수인데, <laughs> 이야, 멋져요 장관입니다. one mm of -hmm. mm -hmm. 명처분이 얼굴 가렸어요. 선생님, 어. 네. 모자. 예쁘게, 예쁘게. 10초예요, 10초. 이렇게 할게. 자, <laughs> 10초. 제가 뒤로 갈까요? 아니, 아니. 제가 선생님 뒤로 가요. <laughs> 그렇게 찍어그 역광이라서 안나온다니까 찍었어요. 잠깐만요, 한번 더, 한번 더, 한번 더, 한번 더. <laughs> 우리, 우리 뭐로 작고할까 没打。嗯 그대로 있어 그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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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여기서 여권이잖아 여기. 여기를 나를 이쪽으로 돌았으면

아니, 선착장에 30분 걸린다 그랬거든. 1.7km네. 2.2마일. Hey. Hey. 나는 지나갔 네. Yes, You know, he moved into a bedroom that Tyler had fully furnished. 제가 좀, 변복이 되고, 여러 상황이 있으면, 안 돼서, 할 텐데 물론, 지용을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, 뻥뻥뻥, 아, 뻥뻥뻥뻥. 음. 음. 어? 어디 좀앉히는 거야? 여기 꽤나 되게 연구적이 음, 연구적이다 가역적이야? 어, 그리고, I was only d o n 나 b u 데이 m there. You 는 n o w 리 a s e o r Не so no lucrative for them to be it out that it's more than you hear about a couple of years, isn't

사진 찍으니까 나 어. 선생님 거기 아, 뒤 네. 사진 찍고. 어. 오! 요 선생님. 그건 데요그아쿠아맨 색깔이 요 <목소리도>

Thank you. Thank yeah. you.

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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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말 안벗겠어 그냥 겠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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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왔나봐요 맛있습니다 꿀맛입니다 이보다 더 맛있는 나는 근데 아메리카 칸 미국에 와서 이런게 뭐야 왕새버님 아, 여기 아난 미... 맛있게 먹으러 가아 미국에 와서 이게 뭐야 그레이터 호숫가에 와서 가래밥입니다

여긴 잠겼네, 산이. 지금, 물 속에. 그죠? 자, 음. 592m? 이 응? 뭐가 잠겨? 산이, 물 속에. 여기, 그런데, 요, 너무, 여기 왼쪽이 검시. 저쪽에는 592m래. 와. 어. 지심 여기 산이 하나 잠겼잖아 오. 저요 산이 있네. 크레이터 호수. 네. 위처드 아일랜드. 아 위처드 아일랜드 속에 풍화가 27m 깊이의 비구가 있습니다. 아, 여기서 높이가 한 200m 정도 크레이터 호수의 깊이는 최고로 깊은 곳이 592m나 될 정도로 굉장히 음, 좋습니다. 예, 여기 가, 이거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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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여이 여기, 여기, 여이 여기, 이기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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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 perfect photo. <laughs> I'll take a few. <laughs> awesome. here we go. Those are good. Thank you. You're welcome. Let me know if you want me to take more. <laughs> <much>. <laughs> 2721 백두산 높이네요. 오른쪽 어, 워치맨 스타워 너머에 마운 맥롤린이라는 산이 2894, 약 2900m 정도 되는 산이 있네요. 쟤 뭐하라고? 곰통미고 <laughs> 와저 <우와. 웃음> 밑에는 뭐예요? 어? 곰통. 저 밑에? 곰통이라니까 곰통이고 어디서 오는 거래? 아 음식 같은 거 멕시코에서 오는 북면에 스카산이 보인다 2700억 정도 되는 산입니다 저쪽에 고사목이 있는데 보이는 뾰족산이 티엘센산이고, 가운데 멀리 설산이 다이아몬드산이고, 왼쪽에 설산이 벨리산입니다. 지금 크레이터 레이크. 뒷면에 와 있습니다. 이기에해 멋진 룩 아웃이 있습니다.